고도리 썰툰.
14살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3살 터울의 남동생이 있습니다. 제 남동생은 사춘기가 좀 빨리 왔는지 4학년인데도 짜증도 많이 내고 욕도 정말 많이 쓰고 남을 비꼬기도 정말 많이 합니다. 그 정도에서 그만하면 다행일 텐데 동생은 저와 엄마, 심지어 아빠에게도 욕을 씁니다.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다행히 아빠는 그 욕을 어느 정도 받아주시고 두 분 다 되도록 때리지 않으려 하십니다. 하지만 누나인 저에게 욕을 쓰는 것은 절대 용납하지 않으시죠. 그래도 제 동생은 저에게 욕을 합니다. 한 번은 저희 엄마가 너무 화나서 동생의 등을 세게 때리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저는 씻지도 못하고 10분 동안 기다리면서 동생의 짜증을 그대로 받아줘야 했습니다. 저희 엄마는 아빠의 사무실에서 일하셔서 가끔만 출근하고 대부분 재택근무를 하십니다. 그런데 엄마가 나가신 날에는 동생이 조금만 짜증나도 저한테 욕을 합니다. 짜증나는 이유는 절대로 저 때문이 아닙니다. 저는 그때 공부를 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동생 방에 들어가기만 해도 어쩌라고 이 씨야 라는 말이 아무렇지 않게 나옵니다. 엄마는 동생이 욕을 하면 바로 전화를 하라고 하셨지만 동생은 엄마와 통화를 하고 혼나고 나면 바로 저한테 짜증을 내면서 쌩까고 때리고 다 합니다. 제가 아무리 세게 때려도 동생은 두 배로 때려요. 저는 싸우기 싫어서 그냥 맞고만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